안녕하세요. 수시 최종 합격한 톤 십사 기 이한이라고 합니다. 후후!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저만의 합격 비결은 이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수업 듣고 그리고 연습하고 입실까지 하게 된다면 정말 감사 결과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마음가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곳 톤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어벤져스인 선생님들인 것 같습니다. 제가 걷지도 못하고 뛰지도 못할 때 항상 선생님들께서 하늘에 누릴 수 있게끔 만들어주셨는데요. 이곳 톤의 모든 선생님들이 다 그런 위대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곳 톤에 오게 된다면 정말 대단한 어벤져스를 만나서 저 높은 곳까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학생이 될 수 있습니다. <laughs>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이 하나가 있는데요. 제가 항상 지갑에 신분증 그리고 유에스비 두 개를 들고 다니는데요. 이찬날에 입실 시간 삼십 분 전에 지갑을 잃어버렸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. 아무것도 못하고 있을 때 담임 선생님께 전화가 왔습니다. 그래서 담임 선생님께서 이렇게 해라 라고 설명해 주셔서 바로 편의점에서 유에스비를 사고 유에스비에 엠알을 담아서 일 분 남기고 딱 무사히 들어갔던 것이 가장 큰 에피소드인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아크로바틱이라고 할 때 많이 겁먹고 그러는데 정말 겁먹을 거 하나도 없이 이 통통한 몸으로도 점프력만 키운다면 천장도 금방 닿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살은 물론 입시할 때 빼야겠지만 어, 이렇게 가끔 가다가 살찔 때는 어, 그냥 빼려고 노력하세요. <laughs> 가장 기억에 남았던 대회는 딤프 뮤지컬 스타 final round 때였는데요. 장소가 대구 오페라 하우스여서 엄청 큰 무대에서 혼자 실기를 실현했었는데 한번 겪고 나니까 어디서든 다 강심장이 돼서 다 잘할 수 있었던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톤 십오 기 여러분들, 입시가 많이 힘들고 지칠 때도 많지만 성실하게 수행해 간다면 항상 감사한 결과가 있을 겁니다. 이 일 년 버텨내서 좋은 대학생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